우리가 매일매일 샤워를 하지만 제대로 알고 샤워하는 분들은 많지 않죠. 샤워 하나만 잘못해도 피부가 완전히 망가지고 확 늙어버리기가 쉬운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것 하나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집에서 매일 하는 샤워가 피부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무심코 하는 샤워 습관이 우리의 피부를 망치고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피부를 망치는 대표적인 샤워 습관 5가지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피부에 안 좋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김이 모락모락 날 정도로 이 뜨거운 물에 샤워를 하면 몸의 피로가 풀리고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습관은 피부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층은 약산성의 보호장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피부 장벽은 피부 속 수분을 보존하고 외부 미생물의 침입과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각질층 사이사이 틈새를 막아주는 지질 성분과 수분을 머금고 있는 천연 보습인자는 피부 장벽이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하도록 도와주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문제는 샤워 과정 중에 피부 겉에 붙어있는 먼지나 땀, 세균들만 씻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질 성분과 천연 보습인자 또한 씻겨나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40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피부에 있는 지질 성분이 파괴되면서 피부의 수분 손실이 급격히 증가하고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하루 이틀이야 괜찮아도 장기적으로 반복되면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분해를 촉진해 피부 노화를 일으킬 수도 있죠. 게다가 뜨거운 물은 피부에 경미한 자극과 염증을 유발하는데요. 이러한 미세 염증 또한 만성적인 염증성 노화를 가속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뜨거운 물 대신 피부 온도와 비슷한 37도 내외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어렵다면 팔꿈치를 물에 댔을 때 미지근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 게 피부에 좋지 않다는 건 많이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찬물로 샤워하는 건 어떨까요? 혹자들은 찬물로 샤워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찬물 샤워가 이 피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사실 연구된 바가 많지 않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이 찬물 샤워 역시 이 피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에 비해서 큰 장점이 없기 때문에 굳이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찬물로 샤워할 때 얻게 되는 몇 가지 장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뜨거운 물과 달리 찬물은 피부 장벽의 지질 성분과 천연 보습인자의 손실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찬물이 피부에 닿으면 피부의 말초혈관이 일시적으로 수축하고 샤워 후 체온이 정상화되면서 혈관이 다시 이완되는데, 이 과정에서 피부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마치 피부가 탱글탱글하게 탄력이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다만 이는 순간적인 효과일 뿐 장기적인 변화로 보기는 어렵죠. 피부 가려움이나 염증이 있을 때 찬물 샤워가 증상을 완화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장기간 찬물 샤워를 반복하면 반대로 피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데요. 반복적인 혈관 수축과 확장이 반복되면 혈관의 반응이 예민해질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피부 민감도가 증가하고 특히 홍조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찬물 샤워로 혈액순환이 촉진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찬물에 지나치게 노출되면 오히려 말초혈관이 수축한 상태로 지속되므로 피부로의 혈액 공급이 감소하게 되고 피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저혈압 환자가 찬물 샤워 후 욕실 밖에 따뜻한 공기에 갑자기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이완되면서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찬물 샤워는 이 몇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만 샤워 방식이나 또 건강 상태에 따라서 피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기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자, 만약 찬물 샤워를 한다면 필요한 경우에만 국한해서 15도에서 20도 정도의 너무 차갑지 않은 온도로 2, 3분 내로 빠르게 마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샤워를 뜨겁거나 차가운 물로 하지 않더라도 너무 오래 또는 너무 자주 샤워하는 습관은 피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데요. 장시간 물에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피부 장벽 성분이 소실되어 피부가 손상될 위험이 커집니다. 잦은 샤워는 피부 각질층의 보습 성분과 보호 성분을 빠르게 소실시키고 피부 건조증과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피부는 pH 5에서 5.5 정도의 약산성 환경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물에 오래 노출되면 피부의 pH가 증가하고 알칼리성으로 변하면서 항균 능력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세균이나 곰팡이 감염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죠. 특별히 더럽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상황이 아니라면 하루 한 번 정도의 샤워가 적당하고요. 이 겨울철처럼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시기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로 샤워 횟수를 줄여도 괜찮습니다. 가급적 욕조나 탕에 오래 몸을 담그지 않도록 하고 샤워 시간은 10분 이내로 빠르게 끝내는 것이 좋죠. 자, 특히 평소 피부가 건조하거나 또 아토피 피부염 등의 만성 피부염을 앓고 있거나 피부가 약한 고령층의 경우 이 샤워 시간과 샤워 횟수를 줄이는 것이 피부 건강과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인들은 샤워할 때 피부를 박박 문지르거나 때를 미는 것을 좋아하죠. 이렇게 하면 피부에 더러운 물질이 깨끗하게 씻겨 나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습관은 피부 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 장벽을 이루는 각질층이 벗겨지면서 피부 장벽 기능이 망가지기 때문이죠. 과도한 각질 제거와 물리적인 마찰은 각질층을 얇게 만들어 외부 자극으로부터의 보호 기능을 떨어뜨리죠. 염증성 사이토카인 수치를 높여 피부 민감성을 증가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요. 장기적으로 콜라겐과 엘라스틴 분해를 유도하고 주름과 탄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마찰은 멜라닌 세포를 자극하여 색소 침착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마찰로 인한 염증 후 색소 침착은 특히 무릎과 팔꿈치, 겨드랑이 부위에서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샤워할 때뿐만 아니라 샤워 후에도 똑같이 적용되는데요. 샤워 후에 수건으로 피부를 세게 문지르면 각질층의 손상과 미세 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수건으로 피부를 닦을 때에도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리듯이 부드럽게 물기를 닦아내는 것이 중요하죠. 피부를 박박 밀면 일시적으로 피부가 매끄럽고 깨끗해 보이지만 이는 단기적인 효과일 뿐입니다. 각질은 벗겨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지켜야 하는 존재이고요. 과도하게 각질을 제거하는 것은 오히려 이 피부 건강을 해치게 되죠. 실제로 겨울철에 피부과를 찾는 환자 중 상당수는 이 때를 밀면서 생긴 피부 건조증이나 습진으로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각질 제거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드름이나 모공 각화증처럼 각질과 노폐물이 쌓여 증상이 악화되는 상황이라면 평소에도 꼼꼼하게 클렌징하는 것이 좋고요. 일반적으로 각질 제거는 주 1회 이하의 빈도로 진행하면 충분합니다. 각질 제거를 할 때는 물리적인 힘을 가하여 세게 문지르기보다는 아하나 바하와 같은 화학적 각질 제거 성분을 포함한 클렌저로 부드럽게 닦아내도록 하시고요. 샤워 후에 즉시 보습제를 발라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샤워할 때 사용하는 바디 클렌저의 성분은 피부 건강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따라 알러지를 유발하기도 하고 피부염이나 트러블을 유발하기도 하죠. 따라서 피부에 이로운 성분과 해로운 성분을 잘 구분하면 바디 클렌저를 선택할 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몸 피부는 얼굴 피부에 비해 각질층이 두껍기 때문에 바디 클렌저에는 얼굴용 클렌저에 비해 더 강한 계면 활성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몸 피부는 피지선과 천연 보습인자가 적어 쉽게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정력이 강한 만큼 피부는 건조해지기 쉬우므로 지나치게 세정력이 강한 성분은 주의해야 하며 보습 성분이 함께 포함된 바디 클렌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체 비누의 경우 최근에는 중성 혹은 산성 비누도 출시되긴 하지만 과거부터 세정력이 강한 알칼리성 비누가 많이 사용되어 왔고 현재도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을 고려하여 가능하면 액체류의 바디 클렌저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피부에 위험할 수 있는 성분으로는 황산염 계면 활성제가 대표적입니다. Sodium lauryl sulfate와 sodium laureth sulfate가 해당되는데요. 세정력이 아주 강해 피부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죠. 한 연구에서는 SLS가 피부의 지질을 제거하고 피부 장벽 기능을 떨어뜨려 수분 손실과 자극 피부염을 유발한다고 보고하였고요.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순한 성분으로 cocamidopropyl betaine 등의 베타인계 계면활성제나 cocoglucoside, decyl glucoside와 같은 글루코사이드 계면활성제를 선호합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는 알코올입니다. 고농도의 알코올은 피부 수분을 증발시켜 피부 건조와 피부 장벽 손상을 유발합니다. 알코올 denat, SD 알코올, isopropyl 알코올 등은 대표적인 휘발성 알코올로 피부가 건조할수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인공 향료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바디 클렌저는 얼굴용 클렌저에 비해 향기나 사용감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향이 강한 경우가 많은데요. 향이 너무 강한 것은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리날룰, 리모넨, 신나말과 같은 향료 성분들은 유럽에서 알러지 유발 위험이 높은 성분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보존제 성분 중에 포름알데하이드를 방출한다고 알려진 성분들을 포름알데하이드 releaser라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DMDM hydantoin, quaternium 15, imidazolidinyl urea 등은 포름알데하이드에 의한 피부 자극과 알러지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바디 클렌저 성분 중에 피부에 도움이 되는 성분은 없을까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지질 성분인데요. 피부의 수분 보유와 피부 장벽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죠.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클렌저가 피부 장벽 회복과 피부 건조증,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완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라마이드 NP, 세라마이드 AP, 세라마이드 EOP 등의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글리세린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습윤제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글리세린은 피부 수분 함량을 증가시키고 장기적으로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합니다. 그 외에도 진정 및 보습 효과를 가지고 있는 colloid oatmeal, 피부 재생과 보습을 돕는 판테놀, 수분을 끌어당겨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히알루론산 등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바디 클렌저 성분을 잘 구분하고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클렌저를 잘 골라서 사용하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이 피부를 망치는 샤워 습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항상 이 올바른 샤워 습관을 통해서 건강하고 튼튼한 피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